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의 뜻, 기독교인이 가장 많이 알고 있고 또 널리 알려있는 성경 구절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저는 이 성경 구절에 근거해서 미인대칭 운동을 만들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복음을 가장 잘 깨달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정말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기도하고 하는데 정말 생활 속에서 복음을 가장 잘 깨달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어려운 게 아니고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정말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특별히 한국교회의 미인대칭 운동을 펼쳤습니다. 항상 기뻐하는 사람은 얼굴에 저처럼 언제나 웃음꽃이 피고 미소가 넘치죠. 기쁨의 증거로, 왜? 구원받았으니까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지요. 내가 위기에 처했어도, 내가 실패했어도, 넘어져도 그때도 구원받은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미소와 웃음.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영적 호흡이죠. 대화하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인사를 하지요. 어떤 사람과 만났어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하고 대화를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인사, 범사, 대화, 대화란 팔십 퍼센트 듣고 이십 퍼센트 말하라.
내가 기도할 때도 그러니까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인데 하나님께 먼저 정말 팔십 퍼센트 하나 내 소리를 일방적으로 전하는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참된 소통하는 공감하는 대화가 아니지요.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춰서 내가 먼저 듣고 그 깨달음에 따라서 그 은혜에 따라서 내가 다시 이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죠. 그래서 대화란 팔십 퍼센트 먼저 듣고 이십 퍼센트 말하라. 제가 그렇게 강의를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도 마찬가지고 사람들과 관계성 속에서도 내가 팔십 퍼센트 먼저 들어보면 아, 그 사람의 형편, 그 사람의 사정, 어려움 어느 정도 알게 되지요. 그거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내 경험에 비추어서 이런 걸 종합해서 그에게 정말 꼭 필요한 메시지를, 대화를 나누는 것이죠. 범사에 감사라. 감사하는 사람은 결코 불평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고 세워주는 사람이죠. 하나님께도 감사, 사람에게도 감사, 감사 표현의 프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범사에 감사라. 특별한 일에만 아니라 모든 일에 감사라. 그 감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세워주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늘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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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순간 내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내 물이 육각수로 아름답게 결정체를 이루며 내 몸이 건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는 만병통치약입니다. 하루에 여러분이 백 번만, 아니 좀 건강이 정말 안 좋다면 천 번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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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해보십시오. 모든 불치병이 치료되고 회복되고 여러분의 몸이 건강 상태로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미소와 웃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인사와 대화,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는 칭찬과 거의 동의하라 그랬죠. 그래서 칭찬, 다른 사람, 그리고 감사. 더 나아가서 정말 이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넉넉한 사랑으로, 제가 이 넥타이를 메고 다니듯이 넉넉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을 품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나눔입니다. 이런 사랑을 받았고 이런 은혜를 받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쉬지 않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기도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하고 칭찬할 수 있는 삶, 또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가 받은 은혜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전도라 그러죠. 간증이라 그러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활 속에서 만난 그 간증을 함으로 자연스럽게 그 나눔이 전도 열매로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미인대칭 전도혁명이란 책도 쓰기도 했습니다. 정말 한국교회가 이십일 세기에 다시 회복해야 될 초대교회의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생활 속에 실천하여서 내 삶이 변화되고 그 변화된 걸 간증하고 나누는 가운데 전도로 연결돼서 교회가 부흥되고 이 사회가 깨끗이 정화되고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 된 우리 나감으로 우리 크리스찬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물러가고 썩은 것이 소금이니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세상에 너희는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 하지 않고 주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마다 처음부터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습니다. 예, 크리스찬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입니다. 세상의 빛이고 소금인 크리스찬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실천하여서 나도 행복하고 사람들도 행복을 주고, 그래서 그 간증으로 전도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교회가 부흥되는 한국교회 또 세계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인대칭 운동을 사실은 하는 겁니다. 미인대칭 운동은 전도운동이요, 생활운동이요, 정말 삶에 큰 변화가 오는 운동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속에 또 여러분의 교회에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는 아름다운 교회, 천국 같은 교회를 만들고, 또 여러분이 직장에 나가서 사회 있는 그곳에서 바로 미인대칭을 실천하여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는 미인대칭교회 담임목사 김기현입니다.
그리고 정말 미인대칭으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고 세계교회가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이 밤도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정말 여러분의 교회가 또 여러분의 직장에 하나님의 뜻 실현되길 원하십니까? 정말 그래서 미인대칭이 일어나서 전도운동이 일어나길 원하십니까? 언제나 김기현 목사에게 전화 주십시오. 공일공 팔칠팔이 칠구육이, 공일공 팔칠팔이 칠구육이. 이 전화 한 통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교회를 바꾸고 직장을 바꾸고 여러분의 가족을 바꾸는 아름다운 정말 혁명적인 한 통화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